네, 강프로입니다. 에프에스티 봅니다. 에프에스티가 오늘 육 퍼센트 상승해서 끝났습니다. 장중에는 팔 점 삼 퍼센트 정도 올라서 마감이 됐는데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내용이 있죠. 확인하자. 무조건 확인하자. 한 번 확인하고 두 번 확인하고 그 다음에 내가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을 찾자. 어, 오늘 반도체 종목군들 중에서는 약간 좀 변화 요인이 있었습니다. 뭐가 있었느냐? 한미반도체의 급락. 그쵸? 한미반도체 급락 요인이 너무 뚜렷하죠. 독점 지위가 깨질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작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 구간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뭘까요? 한미반도체의 상황 때문에 무언가 바뀔 수 있다는 내용, 그게 아닙니다. 에이아이 시대에 대한 부분은 반도체가 주도할 수밖에 없고 그런 부분을 한국 시장에서 주도권을 어느 정도까지는 쥐고 있다. 물론 그게 하이닉스에 조금 국한돼 있는 그런 부분이 있지만 그거 말고도 미세화 공정으로 가는 과정에서 이 좀 수율을 높이려는 그런 많은 노력이 시행되고 있고 한미반도체가 빠지면서 종목군에 대한 확산이 일어나고 있다는 점이 긍정적인 요인이 됩니다. 자, 근데 그런 과정에서 이런 긍정적인 요인에 앞서서 한미반도체의 하락을 먼저 예견이라도 했다는 것처럼 에프에스티는 오늘 반등이 나오면서 고가를 수렴하기 전에 무슨 상황이 나왔습니까? 오월 이십팔일 지난 화요일이죠. 일주일 전에 장중에 이십일 퍼센트까지 급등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게 주식은 싸게 사는 게 아니다. 그렇죠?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렸어요. 자, 제가 에프에스티를 어떻게 매매를 해왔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부분을 보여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항상 입만 떠드는 게 아니라 어떻게 매매하는지를 제가 이야기를 계속해서 드립니다. 사 퍼센트 수익, 육 퍼센트 손실, 오 퍼센트 수익. 이렇게 수익을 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내가 판 것보다 가격이 올라와 가지고 제가 매수 구간을 잡았습니다. 이렇게 제가 매매를 하는 부분은 완성된 매매, 그쵸? 이미 매도한 부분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이 모든 것이 다 이격도를 보고 반등을 확인하고 난 이후에 나온 성과라는 점을 반드시 알고 봐주셔야 됩니다. 자, 보세요. 반도체 종목 먼저 보겠습니다. 디아이. 자, 보세요. 에이치비엠 장비를 납품한다는 내용 때문입니다. 근데 주가는 먼저 갔죠. 저가부터 보시죠. 육천 원대에서 이만 오천 원까지 네 배 이상의 주가 상승이 나왔고요. 그런 과정에서 뭐가 나왔어요? 고가 돌파 구간이 먼저 나왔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근데 이십이 퍼센트 수익, 이십육 퍼센트 수익 이런 식으로 고가 돌파 구간을 공략을 해도 단기간에 고수익이 가능하다. 다른 반도체 종목을 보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매도한 종목인데 와이씨입니다. 와이씨 보면 제가 일월 달에 매매, 이월, 어, 삼월 달에 매매, 그리고 사월 달에도 매매했고 오월 달에도 매매했고 몇 달째입니까 이거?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째 매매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죠. 자, 보세요. 팔 퍼센트 수익, 그 밑에 십칠 퍼센트 수익, 그 밑에 이십 퍼센트 수익, 계속해서 수익 구간을 만들고 있는데 종목이 안 빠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빠지면 사야지 그런 상황 만들지 않죠. 매수, 오르니까 매수, 오르니까 또 매수, 오르니까 또 매수, 그 다음에 매도, 그쵸? 그 다음에 내리면서 매수, 그쵸? 그리고 지난 금요일날 상한가, 이런 상황을 지속적으로 만들어 가야 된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어떤 재료 때문에 올라간다, 이거 중요하죠. 근데 어떤 재료 때문에 먼저 가격이 올라가고 있는 종목을 추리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격도를 지속적으로 봤을 때 단기간에 이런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요, 제가 명확하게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린 내용이 유리기판, 반도체, 화장품, 최근에 강세 종목이죠.
본느 봅니다. 자, 내용 보시면 강세 구간에서 제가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는 점, 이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모두 공유하고 있고요. 그 위에 태성 같은 경우에도 보세요. 이미 수익 실현을 한번 했죠. 십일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 실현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올라가는 상황이 나오니까 또 삽니다. 이런 상황을 지속적으로 만들지 못하면 주식시장에서는 나는 어쩔 수 없이 끌려갈 수밖에 없고, 이런 상황을 만들지 않으려면 가격에 대한 이해, 그리고 확인하고 매수해야 되는, 즉 이격에 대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같이 공부할 수 있게 제가 소통방을 만들어서 함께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되고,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종목군들을 제가 매매를 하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고, 이 내용을 가지고 에프에스티를 보면 명확하게 제가 고가 돌파 구간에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다는 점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진행했었던 내용을 보면 보세요. 에프에스티 삼만 육천팔백오십 원, 오늘 종가와 같죠. 근데 열두 시 오십삼 분에 이 가격대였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삼만 칠천 원까지 그냥 올려서 사라. 기다리지 말라는 겁니다. 확인하고 난 뒤에는 기다리면 안 돼요. 그리고 이런 상황이 나오기 위해서는 반드시 선행돼야 되는 게 삼성전자가 올라야 되는 게 아니라 삼성전자가 안 빠져야 됩니다. 자, 보세요. 제가 왜 그런 이야기를 드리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 그리고 그 밑에다 하이닉스, 이렇게 딱 두고 보면 명확하죠. 사월 달까지 같이 오른 것 같지만 기간을 두고 본다면요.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고가를 높여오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고, 삼성전자도 고가를 높이는 과정이 조금 긴 텀으로 만들어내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보면 가격대 상승폭이 삼성전자 대비해서 하이닉스가 월등히 강하죠. 미래 가치에 대한 부분을 더 먼저 반영받고 있, 있어서 그렇습니다. 근데 실적에 대한 부분은 그쵸, 일 분기 이번 일 분기 이십사 년 일 분기가 나오기 전까지는요, 삼성전자의 실적 상황이 더 좋았습니다. 그런데 일 분기가 나오면서 뒤집혔어요. 근데 주가도 이십삼 년도의 상황을 보면 삼성전자보다 하이닉스가 월등히 강한 움직임을 보였었다. 그러면 실적이 중요하죠. 중요합니다. 근데 실적이 지금 실적이 아니라 미래 실적이 더 중요하다는 걸 제가 반드시 이해를 하고 갈 수 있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에프에스티의 실적을 먼저 볼게요. 에프에스티. 자, 이 내용을 보시면 알 수 있는 부분인데 에프에스티의 실적은 지금 적자입니다. 근데 삼성전자에서 에프에스티의 지분을 칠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어요. 왜 그렇다고 생각하십니까? 미세화 공정으로 가면 갈수록 수율을 높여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프에스티의 이유브이 pellicle 공정은 보편적인 공정은 아니에요. 근데 미세화 공정으로 가면 갈수록 수율을 그 높여야 마진이 높아지는데 그 마진을 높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지분까지 사들이 가면서 지금 주가가 반영되고 있는 거고, 실제 주가 움직임을 보면 어떤 상황이냐, 적자인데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은 팔천억, 그리고 여기 이천이십이 년도에 만 칠백오십 원의 저가를 찍고 반등 구간에 있습니다. 그쵸? 이 구간에서 사상 최고치까지 이제는 멀지 않았다. 그쵸? 지금 돌파하는 상황이 사상 최고치를 돌파해서 올라갈 수 있는 첫 번째 단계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보세요. 에프에스티. 제가 가끔씩 에프에스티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그쵸? 이렇게 강한 움직임이 나올 텐데 이럴 때마다 제가 확인하고 매수를 했을 때 제가 실제 계좌를 오픈해 가면서까지 이야기를 드리고 있어요. 계좌 인증을 하는 어, 유튜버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것도 타점을 이렇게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리면서까지 이렇게 인증을 하는 영상 자체가 많지 않습니다. 실제로 어, 내 계좌에서 내가 매매를 하는 걸 보여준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입니다. 이걸 보여주려고 생각을 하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내가 실제 이 내 계좌에서 돈을 벌기 위한 작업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다는 거고, 그 내용을 보고 어떤 구간에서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되는지를 반드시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여기서 에프에스티가 사월 달에 급격한 상승폭이 커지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럴 때 이격이 발생했고 이격 조절을 지금은 다 마친 그런 상태입니다. 육십이 평과의 이격도가 올라가면 갈수록 더 벌어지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육십이 평과의 이격도는 그렇게 신경 쓰지 마시고 이미 이십이 평은 수렴한 이후에 다시 확산 구간을 가고 있기 때문에 고가 삼만 팔천사백 원이 아니라 여기 사상 최고가 구간인 삼만 구천오백 원 목전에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쪽 넘어가서 못해도 오만 원 이상은 충분히 올라간다고 보시면 되고, 오만 원 정도 올라가면 그쵸? 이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약간의 이 매물 소화 과정은 거쳐가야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곱하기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 정도 곱하기 이 정도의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무조건 보유기간에 대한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어, 한 십 년 보유할 거예요. 이러면 상관없는데 이래가지고 어떻게 주식합니까? 그쵸? 이런 상황 만들면 안 되죠. 그래서 효율적인 매매를 하기 위해서 제가 이격도에 대한 부분, 그리고 가만히 있더라도 육십이 평이 땡겨오는 그 계산법에 대한 부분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유하고 있는 겁니다. 오셔서 공부하시면 되고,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그쵸? 가격대를 잡고 그리고 타점을 잡는 원리가 있겠죠. 그 원리에 대한 부분은 여기 에프에스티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단기는 이 주입니다. 이 주 동안 내가 어떤 방식으로 진행해야 수익 전환을 시킬 수 있는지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내용하고 같아요. 그리고 실제 제 계좌의 타점을 잡는 방식을 이 주 기준치로 잡습니다. 이 주 기준치를 어떻게 잡는지에 대한 내용, 그리고 이 내용을 활용해서 지금 에프에스티의 변동성이 커졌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에프에스티, 자, 에프에스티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여기 실시간 타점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하고 에프에스티가 적자인데도 불구하고 올라가고 있다는 건 미래가치를 반영한다는 반증이 된다. 즉 근거가 되는 거죠. 이런 부분에 맞춰서 우리가 봐야 된다는 건 가격이 먼저 간다는 부분을 확인을 했으니까 어떻게 가격 판단을 해야 되는지가 중요한 겁니다. 이 가격 판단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그쵸? 어떻게 판단하고 어떻게 구분 지을지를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